자, 이제 4강 두 번째 경기가 준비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아니 설마, 예, 이 두 팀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걸 팀장님 도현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자!
팀명이 아니 이걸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이유가 좀 있나요?
네.
이 팀명에 대한?
아, 태준님네 팀명이 그 약간 저희랑 그거 비슷하거든요?
네. 아니 설마.
저희는 연습을 그 상대 팀들에 비해 좀 많이 안 했어요.
네.
근데 이렇게 해도 이기면은 아니 이걸? 해가지고 네, 그렇게 해서 결정했습니다.
네.
그러면 본인이 생각했을 때 우리 팀의 진짜 초특급 에이스 누구다?
한 명.
아, 건이랑 도현이요.
네, 그래요.
얘네 둘만 잘하면 이겨요.
아, 그렇긴 하네요.
네, 진짜.
그러니까.
다른 애들은 이미 슈퍼 에이스급 저 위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예.
네.
네, 다른 두 명만 딜러 두 명만 잘하면 이깁니다.
그래서 오늘 좀 기대하는 점수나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본인이 생각했을 때 오늘 점수 몇 대 몇?
예. 한 3대1 정도?
아.
이긴다?
이긴다죠?
당연히
그렇죠?
<laughs> 아, 미안해요. 당연한 걸 물어봤네요, 저희가.
네,
아, 그러니까 그 태준님이 딜러잖아요. 그 포지션만 고수하면은 3대 0까지 가능하다.
이태준 팀 아니 설마 팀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근데 자신 있으면 딜러 들고 오세요, 태준님.
야, 패기도 기가 막힌데요?
재밌겠네요. 네. 도현 선수 도발 봤는데 어땠습니까?
어때요?
태준이 딜러 들고 오면 3대 0이다 이랬잖아요.
귀여워 애송이.
<laughs> 자, 도현 팀, 이태준 팀, 아니 이걸과 아니 설마가 맞붙습니다. 두 팀의 첫 번째 세트 맵 확인해 보시죠.
가자.
가자.
가자고 가자고.
저기 파르시.
파라. 뭘 파라.
3들이야 3들. 앞으로 저거 땡기지 말아라.
아, 나 왼쪽으로 좀 벌릴게. 솔저 왼쪽에 있다.
왼쪽. 야, 아나 2층, 아나 2층 거점으로 땡기자 이거.
나 땡겨.
아나 2층에 솔저 왼쪽.
빡세긴 한데.
아, 아깝다.
우리 맥클이 밖이야 지금.
솔저 버렸어. 솔저도 터졌어. 나 갈게, 들어갈게.
압박해줘.
야, 바지 트레브 좋아.
거점으로 오자. 거점으로.
거점 갈게.
나 밀렸어 한번.
살렸어. 폴필!
폴필인데?
폴필.
나 죽는다 이거.
아나컷.
천천히 천천히.
야, 나
살린다. 내가 팔아볼게. 내가 팔아볼게.
밖에 파라필.
파라필.
정면 오케이. 맞춰 왼쪽.
아, 죽었다. 야, 파라 왼쪽에, 파라 왼쪽에. 아이고.
어비.
야, 솔져.
솔져 볼 수 있나?
솔져 필.
솔져 짤.
나이스. 나
왼쪽에 아나 있거든?
아니 달리자.
트래필.
거점 가자.
트랙 어쩌면 역행 없다 이거.
야, 해킹.
잡았어. 파라 나노. 콩 파라.
들어와줘. 야, 이거 들어와.
나 죽어. 나 힐 밴이었어. 아, 내가 좀 정신 못 차리고 있어 지금. 미안.
멀티.
좋아, 달아나.
필이다.
자.
에크필 잘. 나이스, 같이 죽었다.
야, 나 EMP 있어. 야, 뒤에 파라 못 잡아.
잠깐만. 우리 힐러 다 죽었어. 파라짤.
메르시.
메르시 짤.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우리 힐러 없어.
오케이 오케이, 살짝 빠질게. 나 heal pack 먹고 올게. 그럼 나 석양 준비할게 이거. 자꾸 나 좀 봐줘.
오는 거 잡자, 오는 거 잡자, 그냥 오는 거.
라인 정면.
라인.
바로 바로 볼게, 바로 볼게.
디바 부좋아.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라인 교차. 야, 내가 갈렸다, 이거. 나 켜 가능? 아, 죽었다.
메이짤 메이짤.
잠깐만, 나 초월 있어, 피셔야.
라인 짤, 라인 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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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트레 짤.
나이스.
디바 부좋아.
천천히 시간 끌어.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때려.
루시 짤.
나가서 잡자, 이제.
나
나가서 잡자.
아나 해킹. 야, 아나 해킹 밖에.
불사서 까줄게. 나가서 잡아, 나가서 잡아. 나이스.
나이스, 솜브라.
나이스.
아, 픽.
아, 슬슬 된다, 슬슬 돼. 너무 오래 쉬었어. 파르시 소리 들린다.
그리고 이거
파르시, 파르시.
버니 거점만 말해. 내가 도와달라 줄게.
아, 오케이. 얘네 볼 그대로 볼.
바로 거점 갈 거야?
열리면 갈래?
위도 있다.
거점 열리면 가자, 열리면 가자.
아, 위도 있다. 야, 위도 있다.
벽 세우고.
나 EMP 보고 오거든.
야, 맥짤, 맥짤, 맥짤.
천천히 해봐.
들어가진 못해.
천천히 들어가자, 천천히. 들어갈 거면 천천히.
천천히 빠지면서 빠지면서.
내 벽 받았다, 이거.
메이 부좋아. 메이 필.
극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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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딜.
메이 필.
우리 그냥 누르고 있어. 디바이킹.
디바 터졌어.
마무리, 날아가, 날아가, 날아가.
필.
다 필. 맥크리 것 같은데?
맥짤. 어, 야, 나 지금 존나 잘 쏴, 야. 어떡하냐? 야, 나 야, 지금 존나 잘 쏴.
버니가
야, 큰일 났어.
오는 거 잡아야 돼, 이제.
나 그냥 오면은 그냥 우클릭만 누르고 있을 거야.
맥크리, 맥크리 도는 거 조심. 야, 왼쪽.
도는 거 같아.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디바, 디바, 디바.
맥크리 부좋아.
왼쪽에 맥 조심해. 낙사 깨고.
나 초월 있어.
나 누웠다, 나 누웠다.
나 누웠다, 나 누웠다.
할만해, 할만해, 천천히, 천천히.
야, 뒤에 라인. 아이고.
아, 야, 이거 바티궁이다.
라인 필. 송하자, 송하자.
빼자, 빼자.
빼자, 빼자. 안에 빠르 빼자.
저기 비트 빠지고 바티궁 빠졌어. 힐러궁 없어.
이거 우리가 이득이야.
갈래?
앞으로 당기자.
갈래? 가자, 가자, 가자. 서양 못 끊었어, 서양 못 끊었어. 나오지 마.
야, 둘짤, 둘짤.
야, 파티 이거.
어, 나 누웠다.
할만해, 할만해.
야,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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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디바이킹, 디바이킹. 메이 잡을게.
디바킹, 디바필, 디바필.
메이, 메이, 메이.
루시오 온다, 루시오. 메이부터 잡아, 메이부터. 낙사가 보시 말고.
짤. 나이스!
아, 너무 좋아.
나이스!
아니 이걸 팀이 1세트를 가져갑니다.
센데요?
진짜 세네요, 확실히.
네.
아니, 뭐 도현 팀이 그런 얘기했잖아요. 도현과 버니 두 명만 터지면 오늘 완벽하게 승리 가져갈 수 있다.
근데 마지막에 터졌잖아요.
터졌어요.
네. 좋은 쪽으로. 그리고 빠방.
야, 진짜 탱일진이 제일 탄탄한 것 같아요. 이 팀이 특히 힐러진에서의 탄탄함뿐만 아니라 다코 선수의 시그마 역할도 너무 좋다 보니까 진짜 말 그대로 딜러들이 딜만 잘 끼얹어주면 게임이 그냥 캐리되는 이런 그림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딜러 입장에서 게임이 되게 편해 보이죠. 보고 있는데.
네.
그러니까 편하게 딜을 넣어주는 것만 봐도 맞아요.
버니는 프리 롤로 돌아다니고 도현 선수만 4명이 지켜주고 이런 상황이 되니까 자연스럽게 에임에 대한 자신감이 올라가고 그것이 결과로 드러나.
맞아요. 그러니까 도현의 킬 로그가 일단 올라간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도현 팀 입장에선 아니 이걸 팀에서는 굉장히 고무적인 거잖아요.
그럼요.
아니 나 맥크리 방금 미쳤다니까 그냥.
역시 에이스.
형 방금 버브라 말 안 됐어.
생각보다 딜러 차이가 너무 심했어.
태준이 형 그냥 태준이 형 딜러 못 이겨.
내가 좀 잘 긁었지 딜러 시킨다고.
<laughs> 맞네.
50이 아니야 50.
아 나 위도우 한번 들어볼게 처음에. 나 마딱부직세한테 위도우전 질 수가 없어. 이 구조적으로 그렇게 DNA가 약간 그렇게 설계됐어. 야 쟤는 오시 위도우 있다 위도우 있다.
나온다고.
들고 시그마 나랑 2층 가자.
담배 피워.
앞이야 근데?
야 와봐 오른쪽 와봐 오른쪽 와봐 여기 와봐 여기 야타 봐봐 뒤에 2층 먹으러 간다 2층 먹으러.
2층 나 오른쪽 밀어줄게. 지금 민다.
오른쪽 밀어줘.
이거 도는데?
시그마 필 시그마 필.
버그.
끌었어.
철 먼저.
나 죽나? 나 죽었다. 아 왼쪽 한 왼쪽 아래 한쪽.
다 필인데 이거 불사. 이거 잡으면 이기는데.
짤.
내가 잡을게 그냥.
마무리.
위도우 컷.
나이스. 아 위도우 해도 돼? 위도우메이커 좋다.
아 나 이거
이거 위도우에 야타 꺼내오자.
여기 집이 아 여기구나.
그쪽 왼쪽 왼쪽.
아 야. 미안.
멀어 나 멀어.
방금 먼저 깨봐.
위도 짤.
왼쪽.
시그마.
야 오른쪽 필.
이거 밀면서
오른쪽에 하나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오른쪽 한조.
천천히 해봐. 야 왼쪽 시그마.
야 우리 사이드.
오사필
이거 우리 힐이 거기까지 안.
야 뒤에 걔.
야타 짤.
우리 뭐 있어요?
시그마 짤.
어 미안.
오른쪽에 시그마.
할만해.
우리 사필 우리 사필.
야야 뒤에 한조.
아이고 나 죽나?
야 이거 잡을 수 있냐?
아이고 아깝다. 야 버니야 네가 좀 더 탱커 쪽에 붙어줘야겠는데?
이것저만 한 2분 정도 막으면은 거의 스노우볼 무조건 막을 수 있어.
오케이 좀만 더 잘 쏴볼게요.
야타 부좋아. 야타 필.
천천히 해봐.
야타
한조 반피.
시간만 최대한 시간만 그렇게.
부좋아.
왼쪽에 바티 있어.
한조 나 왼쪽 한조 바티. 야 뒤에 바티 조심. 야타야.
파티 필. 파티 필.
천천히 해봐.
오리사 필.
오리사 필이야 오리사 필이야. 뒤에 한조 뒤에 한조.
어 둘이 시그마 일로 왔네.
많이 막았다.
한자.
대단한 거 같은데?
나이스. 많이 막았다. 어 빨리 이거.
빨리 죽었대 그냥.
화정을 터치하고 죽을게. 오케이.
아 오면은 가자 앞으로.
아 나 혼자 죽었다. 여기 계속 2층 본다 얘가.
나이스.
와 나 죽었다. 미안.
괜찮아. 야 이거 정면에.
야 우리 다 이거.
아니야 천천히.
이거 오른쪽 아래 줘야 돼.
초월 썼어 일단.
위도우 필. 아 죽었다.
위도 짤.
나이스.
어 나 죽었다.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돼.
야타 잡을 수 있나? 야타 잡은 거 같아.
아, 터치 안 되는데?
까비.
아, 아깝다.
아, 이게 다리 먹는 싸움이 많이 안 되네.
이 경기는 아니 설마.
그래서 속도가 붙더니 거기서 뚫고 들어가는데 이게 전술 자체가 말이 안 될 정도로 과감하게 들어가는 거지.
그렇죠. 여기.
이거 꼼짝마 강점.
야, 이게 뒤로 떨어졌어요.
칼리오스.
네.
약간 넉백 효과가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앞서서는 불사장치를 못 받게 밀쳐내더니 이번에는 낙사를 시킵니다.
네. 진짜 우선 그 시그마 대결 너무 재밌는데요?
네. 시그마들이 활약할 수 있게끔 또 아니설마 팀에서 더블 스나이퍼가 뒤에서 저격도 굉장히 많이 해주는 턴이 많았었기 때문에 그 본인들의 증폭기류도 이 아니설마 팀 이번에는 활용을 좀 더 잘했어요.
맞아요.
반대로 아니이걸 팀에선 딜러들의 활약도 두드러지는 게 많이 안 보였었고 오히려 뭔가 증폭 매트릭스나 증폭기로 활약하기 전에 한 명씩 잘려나가는 이런 장면들이 나오다 보니까 원하는 싸움을 거의 못했죠.
네. 첫 경기랑 굉장히 비슷하게 갑니다. 한 대씩 또 주고받았어요.
목 아파.
아니, 이즈리얼을 어떻게 꺼내, 이 미친놈들아.
참 많이.
와, 이거 실화냐 진짜?